아, 그렇긴 하지, 맞아.
Got another word to give my head this time. Lost it to a bed that we might never save. Close the other door and break the handle right. Leave a small road so that it follows you.
지금 저녁 여덟 시인데요. 저는 오늘 짜잔 오십일 퍼센트 행사에 갑니다. 오십일 퍼센트 행사는 처음이에요. 제가 평상시 유튜브에서 오십일 퍼센트 옷 되게 많이 입었잖아요. 저도 많이 구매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번에 이제 행사를 열으셔가지고 초대를 받아서 놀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오십일 퍼센트 옷 뭐 입을까 고-, 고민하다가 풀착장으로 입었어요. 안에 셔츠 레이어드 해가지고 이렇게 소매 부분에 포인트 될 수 있도록 입어줬습니다. 딱 그 오십일 퍼센트 분위기다. 바닥도 패턴으로 만들어왔네. 오, 굉장히 파격적이네요, 이 마네킹들. 나시도 너무 예쁘다. 아, 요거는 저도 있어요, 검은 거. 또 오늘 제가 입고 온 건데 저는 밝은 색깔로 입고 있습니다. 콘돔도 엄청 많네. 이거 가져가라는 것 같은데? 쓸 게 있어?
아, 그래?
아니 뭐 일단 쟁여두는 거지. 아 그래, 이거 예쁘더라. 자켓, 가죽 자켓.
아, 근데 바지 너무 예뻐.
이게 또 진짜 레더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실제로 실물을 봤는데 이 가죽 광택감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 로고가 여기 심플하게 들어간 것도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 시크한 것 같아요. 형 한번 입어, 입어봐라.
어, 이거 볼게. 오씨, 이거 딱 내 건데?
형 졸라 멋있는데 진짜?
아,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어, 예쁘다. 아, 이 어깨가 되게 예쁘네.
오. 뭐라 인사하면 돼?
어. 근데 형, 형 처음 나온 거 아니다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
<laughs> 그렇긴 하지, 맞아.
아, 오늘 여기 오십일 퍼센트 행사 왔는데 동석이 형이랑 같이 왔거든요. 되게 오랜만에 만났어요. 형, 형이 이제 제주에 있다가, 어, 서울로 복귀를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저희 쇼핑 메이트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쇼핑 메이트이자 행사 메이트이자 그리고 비즈니스 메이트이자.
<laughs> 행사 메이트. 행사도 같이 가고. 어. 그래서 어, 저 너무 좋아요. 그래서 형이 와가지고 아주 반갑습니다.
어, 진짜 여러분 오랜만에 작업실에 올라왔어요. 저희 집 이 층 집이잖아요. 그래서 이 층에 작업실을 잘 만들어 놨었는데 오늘 게임을 좀 하려고 합니다. <laughs> 사실 제가 피씨방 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피씨방을 많이 못 갔어서 맨날 아쉬워했었어요. 왜냐면 피씨방 가면은 막 새벽까지 늦게 하고 이게 재밌어서 가는 거였는데 열두 시 땡 하고 막 집에 가야 되고 열 시에 가야 되고 그랬으니까 피씨방 잘 안 갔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게임할 때는 그냥 플스로 대신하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노트북으로 게임할 거예요. 감사하게도 오늘 브이로그 영상에는 엠에스아이의 유료 광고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게임을 좀 하면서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데 지금 제 앞에 노트북이 있는데 그럼 노트북을 먼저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이 굉장히 시크해요. 자, 제 밑에 요렇게 짜잔, 블랙, 완전 블랙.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엠에스아이 브랜드가 게이밍 노트북이나 좀 고사양 노트북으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이 노트북은 아예 그냥 이렇게 게이밍 노트북을 겨냥해서 나온 제품인데 굉장히 고사양의 스펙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저는 노트북인데 이렇게 화면이 큰 거 처음 봤어요. 화면이 십칠 인치가 넘어서 진짜 그 컴퓨터 화면 보는 거랑 비슷한 느낌? 그럼 먼저 외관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아무 무늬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빛에 따라서 이 로고가 보이더라고요. 보이세요? 지금 보일락 말락한다. 이 엠에스아이 용 모양 같은 게 이렇게 살짝살짝씩 보입니다. 그래서 노트북 보여드리면 짜자잔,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왜 예뻤냐면 켜볼게요. 키보드가 열었더니 이거 봐, 이거 봐, 대박, 너무 신기하죠? 컬러가 들어가면서 반짝반짝거리는 거예요, 키보드가. 나 이런 노트북 처음 봤어요. 이렇게 막 키에 반짝이는 엘이디 들어가는 거는 그 데스크탑에서 막 키보드 커스텀하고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아예 애초에 노트북에 키보드가 이렇게 반짝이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거 처음 봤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모델 사양은 바로 이겁니다. 스텔스 GS77, 요번에 새롭게 출시된 노트북입니다. 근데 사실 집에서 이렇게 게임을 잘 할 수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집에 컴퓨터가 있긴 한데 다른 브랜드의 제품을 갖고 있어서 그 브랜드는 게임이 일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게임을 하고 싶을 때 제가 피씨방을 갔던 이유도 완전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맨날 우스갯소리로 친구한테 하는 말이 게임하려고 컴퓨터 좀 사야겠다 맨날 그랬거든요. 근데 집에 둘 데가 없어서 데스크탑을 못 샀는데 이렇게 노트북으로 된 게이밍 컴퓨터면은 어, 살 수 있는데 이 생각을 좀 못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지금 배그를 할까 오버워치를 할까 하다가 오버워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게임은 서버가 생명이다 보니까 뒤에다가 랜선을 좀 꽂겠습니다.
와, 노트북으로 게임을 하다니 신세계야. 사실 게임은 저는 데스크탑으로 해야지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타입이어가지고 과연 얼마나 쾌적하게 돌아갈지 기대가 됩니다. 오, 괜찮은데? 뭐니뭐니 해도 오버워치는 클래식이 진인 것 같아요. 빠른 빠데 클래식. 지금 거의 이 분째 잡히지 않고 있는데 기다리면서 이 노트북도 <laughs> 설명을 좀 하자면 <laughs> 포케이 유에이치디 패널을 사용해서 화면이 정말 깨끗하고 선명합니다. 씨피유 같은 경우는 아이 나인 일이팔공공이었던 것 같고, 그래픽 카드는 알티엑스 삼천팔십 티아이 제품을 탑재했다고 합니다. 어! 드디어 잡혔어! 이제 게임을 할 때가 됐네요.
I'm guessing there's no chance we can take care of this quietly, is there? And everyone.
오, 괜찮은데? 솜브라는 이게 몰래 뒤로 숨어가는 맛 아닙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 지금 맞죠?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번엔 여러분 트레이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기진 못하더라도 삼 금 정도는 하고 마무리를 해야 어? 체면이 좀 살지, 그쵸? 이 무기 보이세요? 골드, 골드? 나 옛날에 플래티넘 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잡았쥬? 얘들아! 뭐해? 와, 지렸다. 와, 불타는 거 맞지, 맞지, 맞지? 아, 이거 진짜 내 킬이다. 여러분 인정? 와, 봤지? 십이 킬. 노트북이 좋아서 그래요. <laughs> 너무 재밌잖아? 오, 숨퉁이. 아, 어떻게 또 이걸 또 나를 줘버리냐. 이거 보자, 보자. 와, 날씨 너무 시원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니트 반팔이어가지고 입고 나왔습니다. 어, 뭐, 나, 나 남대문 열었어. 아이고, 습관인 것 같아, 나 이거 남대문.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입은 옷 말하면 이거 밀로예요, 밀로. 밀로라는 브랜드의 옷입니다. 예쁘죠?
웨이팅 오지네? 와, 사람 진짜 많네? 제가 지금 여기 수유까지 왔거든요. 밥을 먹으려고. 와, 여기 좌식이네?
다시 나.
굉장히 오랜만에 이런 좌식에 왔습니다. 맛있겠다. 추워가지고 옷 좀 빌렸어요. 음, 여러분 여기 된장찌개 천 원, 천 원. 겁나 싸죠? 뒤에가 전면 거울로 되어 있어요. 일 인분에 사백 그램이야?
어.
진짜? 왜 이렇게 많아? 얘 해자다 해자.
이제 소주 먹고 싶다.
가격이 옛날에 멈춰있네. 그럼 우리 반주만 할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래, 안돼. 나는 되는데 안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김치도 맛있어 보이네.
엄청. 왠지 카메라에서도 냄새 배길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아니야, 이거 이게 아니라.
파채는 조금 싱거운데? 내가 생각했던 파채 맛이 아니야. 뭐? 이거 파채.
나도 노력을 하는데 안 걸리더라고.
약간 매, 약간 매콤한 느낌이 있다.
어.
이 가격에 이 정도면 마시면은 산 많을만하다.
음, 밍밍하다.
그치, 맹맹하지. 파채는 좀 맹맹하지. 안 매워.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뭐 그럭저럭 나쁘진 않았어요. 가성비가 좋은 식당인 것 같고 엄청 진짜 미친 듯한 존맛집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내 후식 살게.
투싼 가자.
진짜로?
케이크 먹으러 가자.
진짜로? 난 먹지.
난 먹지.
헐.
내일 유산소 열심히 하면 돼.
진짜로 먹자고? 진심, 지, 헐.
딱! 커피랑 딱.
헐. 그래, 가자.
이제 샐러드만 먹는다.
후식은 투썸에서 아이스박스랑 커피를 마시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원래 디저트 벨 따로 있는 거 맞잖아요, 그쵸? 제가 이번 주에 나름 또 고구마도 먹고 다이어트 도시락 먹고 그래가지고 주말인 만큼 주말에는 조금 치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많이 놀랐을 텐데.
강태문 사장이랑은 어떻게 하기로 했어? 아.
오늘은 일요일 아침이고요. 여보처럼 여유롭게 영화를 보러 갑니다.
자동차 뒷자리에 강아지가 아까 창문 밖에서 이렇게 서 있었어.
어. 또 서 있어라 찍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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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 어,
아, 아, 나도, 나.
어, 나왔다. 마실 걸 안 샀어. 저는 오늘 해리포터 봅니다.
였나?
덤블도어의 전쟁 아니야? 나도 몰라. 제대로 안 봤어. 너무너무 좋아하는 해리포터 시리즈. 그린델왈드랑 싸우나?
박규범, 정이든, 도윤재, 강한결.
재밌게 보고 올게요. 조금 추웠어. 형이 왜 그런지 알겠다. 재미없다고 못하겠는데 재밌다고도 못하겠어. 스토리가 조금 탄탄하지 못한 것 같아. 아니, 이거 너무 아무 정보도 없이 봤다가 조니 뎁이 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조니 뎁이 안 나오더라고. 아니, 솔직히 배역은 조니 뎁이 찰떡이었어. 지금 조니 뎁 그 폭행 문제로 하차했다고 하는 기사를 봤는데 좀 아쉽다. 그린델왈드는 진짜 조니 뎁이 잘 어울렸는데. 약간 그 광기, 그 헤어스타일이랑.
어, 난 시간이 지난 설정인 줄 알았다니까, 지금.
내 말이. 그래서 한참 보다가 어잉? 저 사람이 그린델왈드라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해해서 보다가. 여러분 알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날씨 짱 좋아. 세수도 안 하고 나왔지만 이케아 팝업 스토어 왔어. 오, 완전 여기 쉑쉑이구나. 와, 수유 좋네. 이케아 팝업 근처에 있어서 구경 왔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편안하고 행복한가요? 나는 혼자 살아요. 어딨어? 여기 있다.
처음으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기도 하지만
그 다음에 나는 누구와 어떻게 살고 있나요?
괜찮아요.
어, 이것도 이건데?
집이니까요.
<laughs> 재밌는데?
처음으로 서로를 이해하지
저는 혼자 사니까 여기 혼자 살아요 매듭을 짓겠어요. 아. 누구와 함께 소속감을 느끼나요?
네.
소속감? 소속감 안 느끼는데? 이거 나 다시 하면 되지. 어떤 장소에서 가장 편안한 느낌인가? 나는 내 집. 당연히 집이지.
제일 없는 게 소속감 중에는 보니까 이제 나를 모르는 사람은 제일 적은 것 같아. 하긴 그건 그래.
어떻게 나를 모르는 사람이랑 있는데 소속감을 느낄 수 있지?
소속감이 완전 인싸 아니야 그러면?
어, 완전 인싸. 하고 무엇을 할 때 편안한 거야? 어, 저는 독서요.
걸 이거 아니세요?
<laughs>
에스엔에스 등 온라인 활동.
에스엔에스 온라인 활동할 때 스트레스 받고. 어, 그래, 식사 티타임이다. 그나마 먹어야지 쉴 때.
역시
뭔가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많네요.
뭐 하나 만들어 볼까?
어떤 공간에서 가장 안정감을 느끼냐? 화장실!
내 몸을 비워주는 건강한 시간.
아, 맞잖아. 화장실이잖아. <laughs> 화장실 정말 잘 가시잖아요.
건강한 시간.
저는요, 음, 리빙룸. 되게 재밌게 해놨다. 그냥 뭔가 제품보다는 뭔가 라이프스타일 설문하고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좀 매콤하게 먹어야겠다.
잘 먹겠습니다.
They should be able to survive here, but also you would be able to survive.
프레첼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 낮잠 자고 간식,
헐.
소금빵. 따뜻하고 맛있다.
탄수화물 먹었으니까 단백질 먹어줘야 돼.
아까 샤브샤브 보니까 샤브샤브 먹고 싶긴 하다.
이거 먹을래 그거?
다른 샤브샤브집이나 볼까?
어?
다른 샤브샤브집.
없을 것 같아. 그냥 저기 가자.
좋은 디저트다.
빵들이 다 쫄깃해서 좋다.
음, 뭔가 소금빵이야. 오랜만에 프레즐 먹었더니 맛있어가지고 한 판 다 비우고 여기 소금빵도 맛있더라고요. 소금빵이랑 이번엔 black pepper 크림치즈 프레젤로 주문 하나 더 했습니다. 너무 배불리 먹지 마. 밥 먹어야 되니까.
싫어. 난 다 먹었어.
<laughs> 왜 그렇게 웃어? 어, 어. <laughs>
그냥 먹자.
대충 먹어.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다.
그래.
지난번에 붙였던 곰돌이가 너무 이렇게 돼버렸어. 벗겨졌어.
그러니까.
캠코더는 멀쩡한데. 여기는 일 인 샤브샤브 집이에요. 사실 일 인은 조금 부족할 것 같아갖고 좀 아쉬울 것 같지만 이제 빵 많이 먹고 왔으니까. 골랐어?
난 이거.
된장샤브? 그럼 나는 마라샤브 먹을래. 난 우삼겹에 우삼겹 추가.
뭐. 나도 목심 추가.
그래. 오, 일 인상인데 꽤 잘 나오네요. 고기가 부족할 것 같아서 고기를 하나 더 시켰습니다.
뭔가 위치가 이게 오른쪽에 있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이게 우삼겹이 고기가 익으니까 진짜 작아진다.
그러게. 좀 이따 죽 해 먹어, 죽.
음.
낙주, 낙주.
죽 먹으려면 죽도 추가해야 되는데.
다 추가해야지 뭐.
어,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야? 뒤에? 아, <laughs> 나 여기서 나는 줄 알고 이렇게 들었잖아.
눈도 어둡고 귀도 어둡네.
아, 나 지금 약간 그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어, 웃겨.
근데 생각해보면은 고기 추가 안 하고 이렇게 만 이천 원이면 괜찮지 않아?
나 이제 나중에 차 나오면은 차에 살 용품들도 막 사야겠다, 그치?
음,
차량 용품들. 나, 난 진짜 그 생각을 늘 했는데 내가 차를 뭔가 끌 때가 되면은 진짜 어른이 됐구나 이 생각을 했었는데 내가 어른이 됐다고 느끼는 때가 몇, 몇 개 있어.
음, 뭐, 음. 그렇게 언제?
이제 이사 같은 거 혼자 갈 때. 뭐 이런 집에 허락 필요 없어.
음, 그치, 그치,
그냥 내가 가고 싶으면 가는 거야. 그런 거랑 이제 차, 차, 차도 그것 중에 하나였어.
맞아. 그러면 너 만약에 집을 샀, 사면 이제 넌 진짜 어르신이다.
어, 어르신이야?
어,
<laughs> 돈 열심히 벌어야겠다.
알았어?
아니 고기를 넣었는데 고기가 사라져. 나 고기를 세 개 넣었거든? 실종됐어. <laughs> 안 나와. 내가 말하면서 먹었나?
그런 거 같은데?
녹아서 사라진 거 아니지? <laughs>
이거 먹고 또 뭐 먹어? 우리?
카페 가야지.
어. <laughs>
그 다음에 또 밥 먹어야지.
아, 개웃겨. 무한반복.
메비우스의 띠.
이거 한번 콘텐츠 한번 것도 재밌겠다.
아예 특집으로 그냥 이렇게 일상에서 먹는 거 위주로 찍어봐야겠다.
그래, 재밌겠다.
고기 거의 클리어했쥬? 면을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쫀득쫀득하네.
Change the shutter speed, you're falling harder now. Close the other door, you found a new state line. Think of all the ways you pull us out of tune. But take my lungs and legs this I'm so.